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저쪽에 보시면 초록색 간판이 보일 거예요. 여기, 예, 조기 있는 데가 남천안 아이씨예요. 그래서 여기 남천안 아이씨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여기 조그만한 다리 건너서 여기로 이렇게, 예, 하천길로 해가지고 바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이제 다육이 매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연동으로 세 삼연동이 돼 있는데 저쪽 끝에는 한 분이 그냥 전부 다, 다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 요렇게 두 동, 예, 두 동은 사장님 물건이 있는 곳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좀 햇볕이 이제 좀 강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국민이 계열도 노숙하는 아이들 일부만 빼놓, 빼놓고 나머지는 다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자, 여기 보시면 탁자에 있는 것들 여기다 전부 다 다 저기도 보시면은 국민이들 다 빨간 포트랑 해가지고 다 이제 이렇게 올라와져 있죠. 예, 여기가 노숙장이에요. 그리고 화분도 진열을 해 놓으시고, 자, 요 앞에도 이제 묵둥이들, 국민이들이랑 요런 게 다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요쪽으로 요렇게 오시면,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노숙을 이거를 쭉 해 놓으시기 때문에 입구 딱 들어서면은 이제 조금 풍경이 조금 더 여기하고는 또 사뭇 다르게 돼 있어요. 자, 메인 동은 요 가운데 하우스가, 예, 여기 매장의 메인이에요. 자, 여기 입구에 딱 보시면은 지금 이게 오 센티미터짜리, 사 점 오 센티미터짜리, 예, 요 포트에 요 따글따글 달궈진 요 다육이들. 자, 요거, 아이구야, 요, 요런 것들 그냥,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요런 것들 요렇게 다 온슬로우예요. 이거는 또, 야, 그리고 젤리공주. 자, 요런 것들. 자, 완전히 따글따글이들만, 예, 따글따글한 것들만 모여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비치가 돼 있죠. 야, 자, 그리고 토스카넬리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보니까 아유, 너무 귀엽죠. 예. 작은 거는 작은 거대로 좀 다 달궈져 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이거는 연두장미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아이고, 지금 이 날씨에 이 정도 비감이면 노숙을 되게 잘 해놓은 거죠. 그리고 표면 그 겉에 입장 표면 상태를 보시면 그 잡티 하나 없이 잘 관리가 돼 있죠. 요거는 그만큼 이제 그 노숙을 잘 시키신 거예요. 요, 요맘때쯤에 물 잘못 주거나 이러면은 훅 올라온다든가 아니면 이제 까맣게 탄다든가 요런 게, 예, 돋보기 현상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요렇게 자, 관리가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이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는 않기 때문에 사장님이 진짜 뭐 비를 꼭 예, 비를 안 맞추셔야 될 때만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 장독 위에도 이렇게 진열이 쭉 돼 있어요. 자, 메인동은 조금 있다가 에오니엄도 여기 잔뜩 있죠. 예, 요거 좀 보시고 요쪽에 이렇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도 이제 입구 딱 들어서면은 요쪽에는 이제 화분, 자, 화분들, 그리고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다육이들 다 요거 사장님 물건들이에요. 자, 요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공간이 비어 있는 거는 비를 금방도 설명드렸지만 안 맞춰야 될 때는 요 안에다가 이제 다 들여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빈 공간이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쪽에 콩분부터 해가지고 싹 다 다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해 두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환풍기가 위에 달려 있는데도, 예, 환풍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환풍기가 쭉 돌아가고 있는데도 지금 이 대형 선풍기를 또 이렇게 또 따로 돌리시네요. 자, 그리고 요 뒤편은 이제 키핑장이에요. 딱 키핑장이 요 공간밖에 없어요. 예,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사장님 물건이니까 옆에 가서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국민이하고 요쪽 뒤편에 보시면 하월시하고 이제 이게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 종류가 또 진열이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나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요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도 되는데 중간에 이제 여기 화분도 이렇게 진열이 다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공간을 좀 알차게 좀 잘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이거는 여우꼴인가요? 원숭이꼴인가요? 이게 이렇게 쭉 내려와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뭐 티엠 자연군생. 자, 허니제이도 이 로제트 보세요. 자, 얼굴 이거 만들어 놓은 거 보시면 되겠고, 자, 에오니엄 정말 이쁜 것들 많아요. 자, 이게 청청. 자, 핑크마녀 철화랑 이제 생얼이랑 다, 예, 살짝 풀렸는데 지금 백 퍼센트 통판은 아니고 이제 이렇게 요거를 이 상태에서 통판으로 맞추게 되면은 많이 망가져요. 예, 많이 망가져서 요게 이렇게 가지가 돋아나게끔 일부러 쪼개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선라이즈. 야, 여태까지 본 거 중에서 가장 큰 거 같아요. 이 사이즈가 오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한 육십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백봉 묵둥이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자, 여기도 자, 뭐 마이바흐, 예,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그러니까 신품종 이제 이런 것들. 자, 그리고 향비철화나 이런 것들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도 청청이 하나 더 있고, 요게 금 들어가 있는 게 진짜 이쁘게 잘 올라와 있네요. 그죠? 자, 요것도, 야, 요거는 지금 요거 에오니엄 이름이 달빛금, 예, 달빛금이네요. 뭐 달총이는 창하고 국민이 말고는 아는 게 없어가지고. 자, 연희금. 자, 그리고 향비철화 대품이 여기 이렇게 딱 있죠. 예, 요 정도. 어, 사이즈가 지금 한 뼘이 이십오 센티미터니까 오십 센티미터가 넘죠. 예, 요거 요렇게. 다른 데는 가격이 많이 비쌀 거예요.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사장님이 마진을 조금 덜 보고, 예, 이제 그 단골 손님들한테 좀 많이 저렴하게 드리니까 오시면 그냥 무조건 단골이라 그러세요. 예. 자, 처음 봐도 그냥 단골이라 하시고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장녹수, 묵둥이, 목질화가 잘 돼 있죠. 깨끗하게. 자, 그리고 바이솔 종류도 이렇게. 자, 요즘에 바이솔 정원을 또 안 갔더니, 예, 연락이 좀 많이 오시던데, 자, 요렇게 여기도 지금 노숙을 하고 있는 거고, 파라솔이 있는 부분에 있는 것들은 조금 덜 태울 것들, 햇볕을 조금 덜 봐도 되는 것들, 예, 그런 것들, 아니면은 조금 약한 애들, 예, 그런 애들은 따로 이렇게 관리를 하시네요. 자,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이, 오유, 야, 파키, 파키포디온? 예. 자, 얘가 지금 꽃이 폈어요. 예. 얘는 꽃 보려고 이거 키우는 거죠. <laughs> 자, 그리고 요쪽도, 예, 사장님 메인 입구 쪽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왜 다육이 매장인데 이렇게 비어 있어 하시잖아요. 여기에 채워져 있던 게 밖에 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은 되게 많습니다. 예. 자, 이렇게. 자, 콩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식재된 것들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자, 국민이들 따글따글 다 달궈 놔가지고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예, 그리고 이름도 다 있으니까. 요거는 뭐 제비꽃 계열, 이거 벌레잡이 식물인데, 예, 요것도 요렇게 좀 이렇게 좀 말랐네. 어, 사장님 물 조금 더 주셔야 되네. 이거 번식이 은근히 잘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정원을 <laughs> 요렇게 꾸며 두셨는데, 야, 이런 돌멩이도 그렇고, 여기 군데군데 이제 이런 것들 식재를 해가지고 창도 보이고, 예, 그 두들레아도 보이고 이렇게 꾸며 두셨네요. 자, 여기 에오니엄도 있고. 자, 그리고 화분도 범상치 않은 화분들이 많죠. 자, 이게 종류별로 또 화분이 없는 거 없이 다 가지고 계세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보시면, 자, 이쪽에도, 자, 아유, 꽃이 그냥 색깔별로 그냥 쫙 폈네요. 자, 이게 수반 모양의 요, 예, 화분에다 식재를 해 두셨고요.
자, 얘는 이제 풀이 올라왔네요. 예. 요것도 어떨 때는 이 풀떼기가 하나도 없던데, 이거 요것만 있어가지고 죽은 거 아니야 이러는데 다 살아있는 거야. 아프리카 식물이 그런 게 좀, 예, 그 묘미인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자, 요 아이도, 어휴, 요것도 꽃이 폈네. 야, 아프리카 식물은 다른 게 아니라 꽃 피는 거 보는 게 이제 대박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뭐 특이한 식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원체 사장님이 이것저것 수집을 많이 해 놓으셔가지고, 예, 하신 지도 오래 되셨고, 자, 그리고 습지아가 도대체 저 정도면은 얼마나 하는 거예요, 가격이? <laughs> 저게 이게 이십이 두. 예. 자, 요것도 이십이 두. 여기 얼굴 두수가 이게, 얘는 이십구 두래요. 와, 습지아 얼굴 두수 이렇게 많은 거, 이 알맹이도 큰데, 어, 요렇게 많은 건 또 처음 보네요. 그리고 닭벼슬이라는 아이도 있고, 예. 이런 것들도 좀 비싼가요? 예, 달총이는 뭐 아프리카 식물 선인장, 뭐 이렇게 코노리톱스, 뭐 금다육이 이런 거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예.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도, 예. 자, 어휴, 요거 얘, 얘 특이하게 생겼네, 얘. 어, 자, 요거 보세요. 어. 자구를 또 이렇게 얘는 삥 둘러가지고, 예, 요렇게 생겼어요. 자, 아유. 자, 그리고 묵둥이들. 야, 여기는 루비도나도 입장이 그냥 터질 것 같아요, 애들이. 예. 그리고 이거 지금 물 올, 올라와 있는 거 보세요. 예, 지금 엄청나게 잘 굳혀놨죠. 그리고 슈가베이비나, 자, 이런 것들도 지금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빛감을 다 가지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빈 공간이 이제 밖에 노숙시키던 거 이제 들어올 자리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나는 식물은 마음에 드는데 화분이 마음에 안 들어. 예, 나는 화분은 마음에 드는데 식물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사장님한테 말씀하시고 그것만 구매해 가세요. 예, 요렇게. 어. 사장님은 뭐 화분이 남으면 거기다 다른 거 식재를 하시면 되고, 예, 식물이 남으면 또 다른 데다 식재를 해주시면 되고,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 예, 그리고 창다육도 이쪽에 이렇게 쭉 이렇게, 자, 그리고 국민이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아우, 얘도 꽃을 폈네요. 예. 자, 그리고 얘는 뭐예요? 예, 부, 부판에? 어, 부판에. 이거 살아있는 거 맞죠? 예. <laughs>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거 보세요, 사이즈. 예. 예, 사이즈가 오십 센티미터짜리 이게.
예, 이 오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니까 엄청나게 죠. 예, 요쪽에 지금, 예, 금종자하고 이렇게 돼 있고, 요쪽도. 예. 자, 그리고 일단은 사방이 다 뚫려 있죠. 저 뒤편에도 저만큼 올라가고 지금 더 올릴 수 있는데 지금 요것만 해가 너무 강해가지고 조금만, 예, 내일 올리신 것 같아요. 자, 환기는 하셔야 되니까. 자, 요렇게 해서, 자, 아우, 여기는 또 조그만하게 밭두고 가지고 계시네. 자, 여기는 지금 사장님이 이제 하엽 뛰고, 어, 뛰시다가, 어, 달총이가 기습하는 바람에, 예, 일도 못하고 지금, 예, 벌써 보고 계세요. 자, 요쪽에도 요렇게. 자, 일단은 각종 식물들, 자, 눈에 딱딱 띄는 게 있으실지는 모르겠어요. 자, 근데 그거에 맞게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야, 이거 그램링금 가시가 엄청 많이 돋아나와 있네요. 예. 자, 이것도 잘 키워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뭐 상세 주소 전화번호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뭐 방문하셔가지고 일단은 뭐다 그냥 단골이라 그러세요. 예. 사장님 얼굴도 기억 못한다고 되려 핀잔을 주고 다육이 싸게 구매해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남천안 아이씨에 빠져가지고 바로예요. 예. 한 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어, 방문하셔서 에오니엄 좋아하시는 분들, 선인장, 아프리카 식물들 찾으시는 분들, 국민이 뭐 창차시, 창도, 예, 여기 다 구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서, 예, 구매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